시스템 에어컨, 냉장고, 빌트인 세탁기, 전기 쿡탑, 그리고 1.5룸인데 4만원, 2만원. 미쳤다. 안녕하세요. 아영이와 아린이 아빠입니다. 오늘은 마지막 청매입 SH공사의 2023년 2차 청년 매입임대주택 모집 공고를 공유합니다. 이 영상은 LH고요. 오늘은 SH 공고가 각각 나온 거예요. 각각 나왔으니까 각각 접수할 수 있습니다. 아니요, 각각 접수하는 거예요. 접수는 공고문당 한 번씩 마구마구 가능합니다. 1순위 아니면 그냥 안 된다고 보면 됨. 아니요, 그렇지 않아요. 바로 커트라인 보겠습니다. 지난 1차 SH 청매입 커트라인이고요. 필터를 해보면 88개 주택 중에서 31개 주택에서 2, 3순위도 당첨됐습니다. 그리고 예비자까지 보면 48개, 과반수가 넘어요. 이분도 2순위고요. 이분도 2순위예요. 두 분 다 SH 청매입입니다. 요거는 전전년도 커트라인입니다. PDF 파일이라 필터 적용은 어렵지만 대충 이렇게 훑어봐도 2, 3순위가 많아요. 안 된다고 하지 말고 아니라고 하지 말고 어떻게? 긍정적으로. 그리고 주의할 점이 있는데요. LH든 SH든 같은 청매입이니까 비슷하겠지? 요렇게 생각하면 안 됩니다. 많이 달라요. 이따가 뒤에 가서 자세히 비교해 볼게요. 그럼 먼저 청년 매입임대주택이 뭔지 요약해 보겠습니다. 청년 매입임대주택은 거주지역 제한 없이 전국의 모든 청년이 본인이 원하는 지역으로 마음껏 지원할 수 있는 건 기본이고, 나아가서 타지역 출신을 우대하는 특별한 임대주택이에요. 5번 타지역 출신. 부모님의 등본상 주소지가 서울이 아니라면 플러스 2점. 다른 조건이 동일하다면 타지역 출신이 먼저 입주자로 선정됩니다. 또 청년 매입임대주택은 장점이 아주 대박인데 냉장고, 세탁기, 에어컨, 지역별 여건에 따라 상이하지만 옵션이 대박입니다. 청약통장은 필요 없고요. 다른 유형의 임대주택과 중복으로 신청해도 됩니다. 최대 거주기간은 10년. 임대 조건은 시세의 30에서 50%. 대학생과 취업준비생의 경우 내가 준비해야 할 보증금은 100만원 또는 200만원이면 됩니다. 상호전환도 가능해요. 마지막으로 지역 제한 없이 전국 어디서나 내가 원하는 지역에 신청할 수 있어요. 시세의 30%, 50%가 얼마일까요? 공고문과 같이 게시된 주택 목록에서 각 호실별 보증금과 임대료를 이렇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는 LH랑 SH랑 똑같아요. 엑셀로 이렇게 주택 목록을 주는 거. 그런데 LH는 청년과 대학생 및 취업준비생 구분 없이 모두 보증금 100만원 또는 200만원이었는데 SH는 청년과 대학생 및 취업준비생으로 구분되어 있고, 이 중에서 대학생 및 취업준비생만 1순위 보증금 100만원, 2, 3순위 보증금 200만원입니다. 보통의 청년은 액수가 훨씬 커요. LH와 SH 돈부터 다르다. 요게 첫 번째 차이점입니다. 그러나 우리에겐 상호전환이라는 제도가 있죠. 공공임대주택만의 꿀팁, 상호전환은 무조건 해야 합니다. 그래서 상호전환을 하면 이렇게 됩니다. 가장 저렴한 곳을 보면 월 19,000원, 강서구 화곡동 SH 초행지붕. 가장 비싼 곳은 월 98만원, 송파구 석촌동 금성하이츠.
19,000원, 98만원. 상호전환을 하면 1억 4천에 19만원. 여기는 석촌동, 석촌호수, 롯데월드가 있는 곳이죠. 그리고 전용면적 49. 비싼 것 같진 않네요. 그나저나 아무리 생각해도 이 금액은 도저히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여기는 기본 임대 조건이 100에 11만원이에요. 어떻게 이럴 수가 있을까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강서구 화곡동 SH 초행지붕의 위치는 여기 화곡역에서 도보 15분, 거리가 조금 있습니다. 그리고 봉제산이라고 산이 보이고 버스 정류장이 이렇게 있는 걸로 봐서 오르막길이지 않을까 싶어요. 도보로는 15분, 마을버스는 9분. 건물은 이렇게 생겼고 신축입니다. 필로티 구조 좋네요. 또 좋은 점은 바로 옆에 편의점이 있어요. 이마트 주주로서 아주 만족스럽습니다. 이마트가 더 많아져야 한다. 반토막이 더 되긴 했는데 무튼 편의점이 가까워서 좋습니다. 내부를 보면 여기는 욕실 같고 여기는 방, 여기는 거실 겸 주방, 옵션으로 냉장고, 시스템 에어컨이 보입니다. 사진이 살짝 울어 보이는데 SH라 그렇습니다. 여기도 좀 불을 켜고 사진을 찍자. 여기만 켜지 말고. 나 때는 말이야, 사실 사진 찍어본 적은 없어요. 그런데 말입니다. 불을 안 켰음에도 불구하고 201호 너무 좋은데요? 여기는 202호, 여기도 방이 있고 옵션으로 빌트인 세탁기, 전기 쿡탑이 보입니다. 창문도 큼직큼직하고 401호 내부입니다. 주방에도 창문이 있고요. 햇살이 샥 비칩니다. 수납 공간도 괜찮아 보이고 잘 지었습니다. 그리고 대망의 501호, 창문이 위아래로 있어요. 이거 느낌이 쎄하죠? 도면을 보니까 501호는 복층입니다. 집 안에 계단이 있어요. SH 초행지붕 화곡. 이거 딱 이름부터 SH가 지은 공공의 냄새가 나는데 너무 괜찮죠? 19,260원. 아, 501호 다락이라고 나오네요. 여기는 21,340원. 시스템 에어컨, 냉장고, 빌트인 세탁기, 전기 쿡탑, 그리고 1.5룸인데 평균 임대 조건이 이 금액입니다. 1순위는 이렇고요. 2, 3순위는 이렇습니다. 4만원, 2만원. 미쳤다. 정확하게는 24,160원입니다. 2, 3순위는 40,271원. 우와, 여기 들어가면 도대체 얼마를 세이브할 수 있는 겁니까? 청매입은 10년 살 수 있잖아요. 월세 50을 아낀다고 하면 1년이면 600, 10년이면 6,000. 너무 좋습니다. 이거는 뭐 칭찬할 수밖에 없네요. 인정합니다. 잘했다 SH. 근데 이런 거 하면 결국 관리비로 눈탱이 안 쳐요? 넘나 무서운 것. 여기는 자주식 주차장이고요. 엘리베이터가 없습니다. 이렇게 주차할 수 있는 선만 있으면 자주식 주차장이라고 하고요. 차가 들어갈 수 있는 엘리베이터가 있으면 기계식 주차장이라고 해요. 필로티, 내가 직접 주차하는 자주식은 관리비가 필요할 일이 없지만 기계식은 전기도 쓰고 점검도 받아야 하니까 관리비가 발생합니다. 이게 생각보다 커요. 이 영상에서도 알려주시죠? 엘리베이터 없고 자주식 주차장이라 관리비가 10,000원 정도 나온다고 합니다. 여기도 마찬가지일 거다. 관리비로 눈탱이 안 친다. 무튼 초행지붕 화곡, 여기는 딱 7호만 공급하는 게 너무너무 아쉽습니다. 참, 엘리베이터가 있는지 없는지, 자주식인지 기계식인지 이건 공고문 4쪽부터 확인할 수 있어요. 엘리베이터가 없고 자주식이면 관리비가 저렴하다.
다음은 이번에 가장 많이 모집하는 강동구 펠리체 65 보겠습니다. 여기는 혼자서 43호를 공급해요. 엘리베이터도 있고 자주식이다. 관리비는 크게 걱정하지 않아도 되겠어요. 펠리체 65의 위치는 여기 강동역에서 도보 7분 역세권입니다. 5호선은 강동역까지가 딱 좋습니다. 강동역 다음부터는 하남 검단산행, 마천행으로 나뉘어지거든요. 생각보다 아주 불편해요. 하남 검단산행은 사람이 너무 많아요. 무튼 여기 살면 그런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아무거나 타도 된다. 이 동네가 좋다는 건 강동천호 행복주택 이야기하면서 했으니까 생략하고 오늘은 여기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드디어 저에게 사무실이 생겼거든요. 여기 2층입니다. 대단하지는 않고요. 그냥 여기서 한 칸이 제 자리입니다. 여기는 강동구 청년해냄센터라는 곳이고 입주기업을 모집한다길래 접수는 공짜, IR 자료도 만들고 PT도 하고 따냈어요. 아주 인재를 잘 뽑으셨습니다. 누가 이렇게 센터 홍보를 티 하나도 안 나게 이렇게 해줍니까? 여기는 말이죠, 은밀하게 상담할 수 있는 공간도 있고 오프라인 교육도 할 수 있는 공간도 있고 북카페도 너무 잘 되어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여기가 다 공짜다. 이런 공간도 있어가지고 여기서 공부 많이 하시더라고요. 나중에 제가 여기서 상담도 해드리고 여기서 쪽집게 과외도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무튼 펠리체 65 요렇게 생겼고요. 무슨 호텔같이 생겼죠? 예쁘다. 내부는 이렇습니다. 옵션으로 빌트인 세탁기, 전기 쿡탑, 냉장고, 에어컨, 책상, 붙박이장도 있는 것 같아요. 이만하면 크기도 괜찮은 것 같고 view도 좋습니다. 1순위 평균 임대 조건은 이 금액, 2, 3순위는 이렇습니다. 9만원, 5만원. 역시 너무 좋네요. 다음은 두 번째로 많이 뽑는 강북구 미아동 미아 SI 보겠습니다. 31형부터 41형까지 총 40호를 공급해요. 엘리베이터 있고 자주식이다. 고로 관리비는 걱정하지 않아도 되겠다. 위치는 여기 4호선 미아역에서 도보 3분 초역세권입니다. 엄청 가깝죠? 그나저나 성신여대 잘 지내니? 너 때문에 나도 성신여대 갔다? 성신여자대학교 15학번 사회복지 현장실습 평생교육원이라 그래요. 무튼 미아 SI는 이렇게 생겼고 필로티 구조 좋습니다. 신축이에요. 내부는 이렇습니다. 옵션으로 빌트인 세탁기, 전기 쿡탑, 냉장고, 에어컨, 수납장. 수납장은 이렇게 나름 드레스룸처럼 되어 있어요. 좋습니다. 책상, 붙박이장도 보여요. 분리형은 이렇게 미닫이로 구분되네요. 얼마인지 궁금해지는데 1순위 평균 임대 조건이 이 금액, 2, 3순위는 이렇습니다. 초역세권, 신축, 옵션도 훌륭한데 8만원, 5만원. 너무너무 좋습니다. 오늘은 제일 저렴한 곳, 가장 많이 뽑는 곳, 두 번째로 많이 뽑는 곳, 이렇게 세 곳 살펴봤는데 물량이 참 괜찮네요. 그런데 말입니다. 요거는 운이 좋은 거고 다른 물건들을 보면 16호를 공급하는 성북구 종암 미래하이츠 사진이 이거 하나예요. 공급 호수가 16호인데 달랑 한 개? 너무 불친절하다. 이렇게 다양한데. 그리고 말입니다. PDF가 몇 개예요 이게. 열어보면 사진 한 장 있는데 이걸 왜 이렇게 해놨지? 그리고 이건 또 뭐야? 이걸 하나씩 하나씩 들어가서 보라고? 1메가도 안 되는 걸 왜 쪼개놨지? 하여간 일 처리가 마음에 안 듭니다. SH 이놈 혼나야 된다. 사진 따로, 도면 따로. 왜 이러는 거야?
그냥 이거 하나로 묶으면 안 됩니까? 이게 다가 아니고요. 이건 신규 공급이죠. 재공급도 있어요. 이거 하나씩. 무튼 이외에도 강남, 서초, 송파, 영등포 참 많은 단지들이 있으니까 비교해보고 접수하면 좋겠습니다. 팁을 하나 드리면 여기 구분해서 일단 노란색 재공급은 패스합니다. 왜냐하면 재공급은 임대료의 60%까지만 상호전환이 가능하거든요. 예외도 있어서 예외는 흰색으로 해놨습니다. 상호전환은 임대료의 80%까지 할 수 있다면 하는 것이 좋아요. 하면 할수록 SH가 손해니까. 결론적으로 이번에 SH가 공급하는 청년 매입임대주택 물량은 총 585호, 전부 서울입니다. 예비자도 2배수 정도 모집하니까 모두 더하면 1,700명 넘게 모집하겠어요. 이왕이면 우리 구독자분들이 많이 많이 당첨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영이네 효과 진짜 있어요.
구독, 좋아요, 알람
이제 누가, 언제, 어떻게 신청할 수 있는지 신청 자격부터 차근차근 알아보겠습니다. 누가? 공고일 현재 무주택자인 미혼의 청년, 취업준비생, 대학생. 청년은 나이가 만 19세 이상 39세 이하면 되고, 대학생은 서울 소재 대학의 재학 또는 복학 및 입학 예정자, 취업준비생은 대학 또는 고등학교 졸업 또는 중퇴 후 2년 이내인 사람을 말합니다. 언제? 접수는 1월 15일부터 시작입니다. 어떻게? 공동인증서를 가지고 인터넷으로 신청하면 됩니다. 입주자는 순위와 배점이 높은 순으로 선발해요. 순위는 1순위, 2순위, 3순위로 구분됩니다. 1순위는 생계, 주거, 의료급여 수급자 가구, 한부모 가족, 차상위 계층에 해당하면 신청 가능하고, 2순위는 본인과 부모님을 기준으로 소득은 도시근로자 가구당 월평균 소득의 100% 이하, 금액으로 보면 1인 402만원, 2인 550만원, 3인 671만원입니다. 총 자산은 3억 6,100만원, 자동차는 3,683만원 이하일 때 신청 가능해요. 3순위는 본인을 기준으로 소득은 402만원, 총 자산 2억 9,900만원, 자동차는 3,683만원 이하일 때 신청할 수 있습니다. 2순위는 본인과 부모님이 기준, 3순위는 본인이 기준. 형제자매의 소득과 자산, 자동차는 관계없습니다. 또 주택은 본인만 없으면 돼요. 부모님이 주택을 소유하고 있어도 상관없이 신청 가능합니다. 점수만 못 받을 뿐이에요. 배점은 공고문 16쪽에 자세히 나와 있으니까 정독은 필수입니다. 마지막으로 공공임대주택의 장점, 상호전환은 꼭 해야 하는 거 아시죠? SH 청년 매입임대의 임대료, 보증금 전환이율은 6.7%. 쉽게 대출금리가 이 전환이율보다 낮다면 대출을 받아서 상호전환하는 것이 이익입니다. 특이사항입니다. 나만 입주할 수 있다. 공고문 32쪽입니다. 신청자 본인만 입주 가능합니다. 단 신청자 본인이 모집 공고일 현재 혼인 상태가 아니면서 자녀가 있는 경우에는 해당 자녀와 함께 입주할 수 있습니다. 요게 또 LH와 다른 점입니다. LH는 이런 문구가 없거든요. 전산 추첨, LH는 순번대로 내가 들어갈 집을 직접 선택합니다. 그러나 SH는 추첨으로 배정해요. 호실 배정은 전산 추첨에 따라 이루어집니다. LH와 SH는 달라요. 정리하면 전환이율부터 비율, 보증금, 접수 전 주택공개 여부, 본인만 입주, 동호 선정 방법, 돈도 다르고 방식도 다르고 이외에도 더 있습니다. 공고문 꼭 보자.
자주 하는 질문입니다. 부모님과 세대 분리되어 있습니다. 1인 가구 2순위로 신청할 수 있나요? 2순위는 세대 분리 여부와 상관없이 부모님이 계신 경우 모두 검증 대상에 포함됩니다. 사망하신 경우, 이혼하신 경우에만 검증 대상에서 제외할 수 있어요. 여러 지역에 중복으로 신청할 수 있나요? 접수는 공고문당 한 번씩만 가능합니다. 무소득 무직자도 신청할 수 있나요? 그럼요, 가능합니다. 직업 유무, 소득 유무는 임대주택의 신청과 아무런 관계가 없습니다. 마구마구 신청하세요. 이번에 당첨되면 다른 임대주택에 청약할 수 없나요? 아니요, 가능합니다. 저희는 행복주택에서 행복주택으로도 이사 있는걸요. 이번에 당첨되면 다른 임대주택 신청 시 불이익이 있나요? 전혀 없습니다. 마구마구 신청하세요. 당첨되면 앞으로 분양받을 때 청약통장을 사용할 수 없나요? 아니요. 청년 매입임대주택은 청약통장의 유무와 관계없이 신청 가능하고 임대주택은 청약통장의 사용과 무관합니다. 100번이든 1000번이든 당첨되고 입주해도 괜찮아요. 부모님이 주택을 가지고 있습니다. 신청할 수 있나요? 그럼요, 가능합니다. 부모 무주택 여부의 점수만 못 받을 뿐 신청에는 아무 문제 없습니다. 입주 후 결혼을 하면 나가야 하나요? 아니요. 입주 후 혼인한 경우 추가 연장 계약이 가능합니다. 따라서 최장 20년 동안 거주 가능해요. 소득은 세전인가요? 아니요. 소득은 세전 세후보다 직장인이라면 공고일 기준 건강보험 보수월액, 사업자라면 작년 소득금액 증명으로 확인해야 하고 자세하게는 영상으로 정리한 내용이 있어요. 카드를 확인 부탁드립니다. 보증금이 부족합니다. 은행에서 대출받아도 되나요? 그럼요, 가능합니다. 이왕이면 1%대 금리로 보증금을 해결할 수 있는 기금대출을 이용해보세요. 자세하게는 영상으로 정리한 내용이 있습니다. 접수는 공짜! 당첨되면 10년에서 20년 동안 집 걱정이 사라지는 청년 매입임대주택, 우리 모두 접수하자고요. 구독과 좋아요도 공짜인 거 아시죠? 또 아영이네 효과라고 있습니다. 지금 이 영상에 좋아요와 댓글을 남기면 당첨된다. 안 된다고 하지 말고 아니라고 하지 말고 어떻게? 긍정적으로 마구마구 접수하자. 모든 걱정은 당첨되고 하자. 모든 걱정은 은행에서 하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지켜봐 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까꿍 꾸뚝꾸뚝 잘한다. <laughs> 안녕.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빠이빠이.